우리 신윤복이라는 유명한 문인이고 시인이고 사상가고 철학가고 그분이 쓴 지남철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우리 잠깐 우리 그 시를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예요, 여러분. 지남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북극을 가리키는 지남철은 무엇이 두려운지 항상 그 바늘끝을 떨고 있습니다. 여인 바늘끝이 떨고 있는 한 그 지남철은 자기에게 지니워진 사명을 완수하려는 의사를 잊지 않고 있음이 분명하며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믿어줘 좋습니다. 만일 그 바늘끝이 불안스러워 보이는 전율을 멈추고 어느 한쪽에 고정될 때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이미 지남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이 지남철은 나침판을 말하고 있어요. 나침판은 방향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나침판은 북극이 어디인가를 가리키며 또한 나침판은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하나의 나침판과 같습니다. 나라는 나침판이 과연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 나라는 나침판이 과연 어떠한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 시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이사야입니다. 이 이사야라는 뜻은 하나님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은 내 삶을 지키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는 분이 여호와이시다. 그래서 이사야의 삶을 보면 정말 이사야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가리키는 나침판의 인생을 살았어요. 방황하고 헤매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나침판 인생을 살았어요. 오늘 그 이야기, 그 이사야가 그 인생을 하나님의 나침판으로서 사용될 수 있었던 이야기, 그것은 바로 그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의 방향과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발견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지금 하나님을 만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우리가, 이 교회가, 이 나라가 하나님을 만난다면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사랑하는 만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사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된 이야기를 함께 발견하며 또한 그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사야는 선지서예요. 성경에는 16명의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선지서를 자세히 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선지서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사명 이야기부터 시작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불렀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그러한 부르심의 이야기로 시작하는데, 오늘 이 이사야만은 좀 독특하게 시작해요. 이사야의 부름의 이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6장에 가서야만 그 이사야의 부르심의 이야기가 나와요. 대신 1장부터 5장까지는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냐면 당시 이스라엘의, 유다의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그 상황은 평화의 평온의 시대가 아닙니다. 긴박한 상황이에요. 당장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순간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어요. 두려운 공포의 시대가 너희 앞에 있다라고 선포되어 있는 것이 이사야 1장부터 5절의 말씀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 BC 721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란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했어요. 오늘 이사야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그 사건의 증인들이었어요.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와라, 회개하라고 말했지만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앗수르란 나라를 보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어요. 그런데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남겨져 있는 유다에게 내게 돌아오라, 나를 찾으라, 내 말씀을 신뢰하라라고 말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겨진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제 그 앗수르가 너희를 공격하여 이제 모든 도시는 폐허가 되고 오직 예루살렘 성만이 외로운 섬처럼 홀로 남겨질 것이다. 그리고 그 상황이 오늘 이사야의 현실이고 상황이었어요. 시대적으로 어둠의 시간입니다. 고통과 혼란의 시기입니다. 여러분, 마치 오늘날 대한민국의 상황과 같아요. 그렇죠? 대한민국이 지금 혼란의 시기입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용할 사람을 찾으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길을 제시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잔잔한 바다에서는 좋은 뱃사공이 만들어지지 않는 법이에요. 풍랑을 만날 때 뱃사공은 훌륭한 바다 사나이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위대한 사람이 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큰 문제가 위대한 사람을 만들어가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혼란과 풍랑의 시대에 이사야를 사용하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사야가 위대했기 때문에 그 큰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컸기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큰 사람으로 만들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동일한 사역을 이뤄가고 계세요. 우리의 삶, 우리의 환경, 아무리 큰 문제, 아무리 큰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인생의 문제가 파도처럼 우리를 덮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큰 문제 때문에 나를 지금 큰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관점과 안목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안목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큰 문제가 닥칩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은 큰 사람으로 만들고 있구나. 교회에 큰 문제가 있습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크게 사용하려고 지금 훈련시키고 있구나. 아, 우리나라에 어렵고 감당하기 문제가 닥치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크게 사용하려고 지금 우리를 훈련시키고 있구나. 여러분, 그러한 믿음의 안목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문제가 얼마나 크냐가 아니에요.
핵심은 그 상황에서 문제 해결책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는가가 진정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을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나아갈 길이 제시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문제 해결책과 문제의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과거에 만났어요? 아니에요. 지금 내 상황 가운데, 내 문제 가운데, 나의 눈물 가운데 하나님을 지금 만나요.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나타나는 두 가지, 첫 번째 변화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을 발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누구를 발견해요? 내 자신을 발견해요. 어떤 자신을 발견합니까? 우리 5절과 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때에 그 스랍의 하나가 화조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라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내 자신이 발견되는데 당당한 능력 있고 내세울 만한 내가 아니라 죄인된 내 모습이 발견돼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하고 얼룩진 내 모습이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모습이 발견되어질 때, 나의 죄된 모습이 하나님 앞에 드러날 때 비로소 그때 변화는 시작되는 것이에요. 한 미망인이 있었습니다. 불의의 교통사고로 남편을 14년 전에 보내고 혼자 살아가는 미망인인데 이 미망인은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남편을 따라 무덤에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먼저 보낸 남편 때문에 내가 어떻게 혼자 편하게 살 수 있어? 하면서 14년 동안 자신을 자책하며 그리고 죄책감과 슬픔 가운데 살았어요. 근데 이 여인이, 이 미망인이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데 왜 이 여인이 14년 동안 그렇게 자신을 자책하며 살았냐면 이 여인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그날 남편과 싸우고 저가 남편을 이렇게 저주했습니다. 나가서 뒤져라. 그렇게 남편을 저주했는데 그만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만 있던 이 죄책감, 내가 하나님을 만나니, 내가 하나님 앞에 나서니 나의 죄된 모습이 드러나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탓하지 아니하시고 용서해 주시며 공의가 아닌 자비로 나를 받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만나면요, 내 삶에 얼룩져 있고 내 삶에 숨겨있던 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 숯불과 같은 정결케 하시는 주의 보혈로 우리를 씻겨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사야의 입술을 정결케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과거의 수치와 과거의 얼룩과 과거의 부끄러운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그 보혈의 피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나 자신이 발견되며 나의 죄된 모습이 하나님 앞에 드러날 때 하나님 우리를 정결케 만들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만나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이사야는 사명을 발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뭘 발견했어요? 사명을 발견했대요. 우리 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것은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그 인생의 목표와 사명이 발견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이 백성 가운데 보낼꼬 할 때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니 하나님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사명의 사람으로 발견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사야 1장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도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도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는 백성에게 하나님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며 나아가는 이사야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는 우리의 믿음의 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존재 이유와 우리의 사명이 발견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여기 있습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리빙스톤이 아프리카에서 사역할 때라고 합니다. 당시는 아프리카가 참 복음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원시와 같은 그런 삶 생활을 할 때예요. 리빙스톤이 최선을 다해서 한 부족을 섬기고 어느 날 추장이 정말 리빙스톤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추장이 너무나 감격해서 어느 날 리빙스톤을 찾아왔는데 밀가루 한 주먹을 가지고 왔더래요. 그래서 리빙스톤, 이게 뭡니까? 물었더니 제가 선교사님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돼서 감사해서 감사의 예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리빙스톤 마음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밀가루로 가져왔다고요. 이 밀가루로는 충분하지 않는데요. 그랬더니 이 추장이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면서 돌아갔어요. 그 다음날 이 추장이 다시 왔는데 뭘 가지고 왔냐면 자신이 타던 백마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리빙스톤 선교사님, 이 백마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야, 여러분 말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엄청 비싸요. 근데 리빙스톤이 이 백마로요? 아유, 하나님한테는 백마로는 만족스럽지 않은데요. 그랬어요. 정말 당황하고 이 추장이 돌아가는데 그 다음날 됐는데 추장이 오질 않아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는데 이 추장이 왔는데 뭘 가지고 왔냐면 자신이 쓰던 모자. 여러분, 추장이 쓰는 그 모자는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모자를 가져서 리빙스톤 선교사님, 내가 이 모자를 드리겠습니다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리빙스톤이 이 추장 모자로도 안 되는데요. 그런 거예요. 이 추장이 화가 났어요. 아니, 이 모자는 나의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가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 모자로도 안 되면 도대체 뭘 드리라는 겁니까? 이제 나밖에 남은 게 없어요. 그러자 리빙스톤이 이렇게 말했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밝히기를 원해요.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사명이 발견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며 우리 또한 하나님의 거룩의 나침반으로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가 얼마나 큰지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문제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는가라는 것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들었는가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 변화됩니다. 과거의 나의 얼룩은 변화되고 나의 죄는 씻겨지고 나는 하나님의 사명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침반으로서 죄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거룩한 나침반이 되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을 보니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저 사람의 인생 가는 길을 보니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이구나라는, 여러분, 살아있는 거룩한 나침반으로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어디서 만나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어디서 만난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성전에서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한 구별된 곳에서 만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오늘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 카도시, 거룩을 경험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성전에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눈으로만 아는 성전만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면 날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만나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만남, 하나님의 음성이 왜 들리지 않아요? 내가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그 과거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용서 안 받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처럼 내 입술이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과거의 죄의 영향력에서 아버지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회복시켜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럴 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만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어느 곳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 가운데 한복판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깨닫고 사는 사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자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어떻게 듣습니까? 하나님 음성 어떻게 들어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읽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요. 왜 안 들려요? 하나님 말씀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의 인생에 나아갈 길을 찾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의 문제의 해결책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위로를 얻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문제의 해결을 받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만석교회 성도 여러분, 성전에서 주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며 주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자신이 누군지를 발견하며 자신의 사명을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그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 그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하여 끊임없이 파르 움직이는 나침반 바늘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해 있는 모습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찾고자 여러분 파르 떨고 계십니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여러분 날마다 갈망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지남철이란 시를 읽었는데 그 마지막 부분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그 바늘 끝이 불안스러워 보이는 전율을 멈추고 어느 한쪽에 고정될 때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이미 지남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나침반 바늘이 항상 나침반 바늘이 아니에요. 이것이 자성을 잃어버리면 나침반은 쓸모없는 것이 돼요. 더 이상 파르르 떨리지도 않고 더 이상 방향을 제시할 수 없어요. 세상은 말합니다. 이미 나침 지남철이 아니니 그것을 버려야 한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거룩의 나침반이 그 영성을 잃어버리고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쓰러져 있고 한쪽에 고정되어 있을 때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내게 오라 내게 오라 말씀하시며 내가 너희를 변화시키고 너희에게 새 힘을 주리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성을 잃어버린 나침반이 회복되는 길은 강력한 자석에 붙을 때 그 잃어버린 자성이 회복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침반으로 이 땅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거룩 잃어버릴 때 있어요. 우리 안에 그 자성을 잃어버릴 때 있어요. 그럴 때마다 누구에게 나아가야 돼요? 우리 능력의 하나님, 인생의 자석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딱 달라붙을 때 우리의 잃어버린 영성이 회복되고 우리의 잃어버린 거룩이 회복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자성이 회복돼요. 인생의 거룩한 나침반으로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파르르 떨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방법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나침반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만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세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잃어버린 영성이 회복되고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하나님은 구원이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고 보여줘야 될 우리의 사명 회복되며 날마다 새로운 능력 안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만석교회 성도 여러분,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써 주시옵소서. 당신의 거룩한 나침반 되기를 원하오니 나를 통하여 구원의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며 하나님, 나를 통하여 이 세상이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성도, 그러한 가정, 그러한 교회, 그러한 나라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 잠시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나침판을 주셨습니다. 거룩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세상 가운데, 죄 가운데 혹시 여러분의 거룩한 그 나침판을, 그 영성을 잃어버렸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다시 채워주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 나를 채우시고 이사야처럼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